자, 저번에 했던 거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연산자에 대해서 배웠는데 연산자 별거 아니었죠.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뭐 다 알잖아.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의해야 될 것, 단항 연산자의 증감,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뭐 플러스 플러스면 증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감소라고 했는데, 자, 플러스 플러스가 앞에 붙냐 뒤에 붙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했죠. 앞으로 붙는 건 뭐라고 했어요? 증가 먼저 하는 거라고 했죠. 그래서 내가 이거 운동에 비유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뭔가 뭐 역기를 든다 라고 했을 때 하나 하고 들면 그건 플러스 플러스가 앞에 붙는 거예요. 근데 들고 나서 하나라고 셌을 때는 플러스 플러스가 뒤에 붙는 겁니다. 그래서 그 부분 여러분들 좀 잘 인식을 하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느낌표는 반전이라고 했죠. 그래서 true false를 뒤집을 때 쓰는 거. 그 다음에 이 퍼센트는 나머지. 그래서 홀짝이나 배수를 체크할 때 이거 쓴다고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퀄 두 개가 같다라고 했는데 그 이유는 설명했죠. 이퀄이 하나 들어갔을 때는 대입연산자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썼다. 자, 그리고 얘가 or와 and라고 했는데 특히 여러분들 용어 이 짝대기 있죠. 이거 버티컬 바라고 부른다고 했죠. 어디 가서 뭐 짝대기 이렇게 얘기하면 무식하다 소리 들어요. 그래서 얘는 버티컬 바다. 나중에 여러분들 리눅스를 공부하면 파이프라인이라고도 하는데 일단은 버티컬 바라고 인식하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기본에 대해서 배울 때는 굳이 외우지 말라고 했어요. 이유도 설명했죠. 여러분들 앞으로 수천 번은 반복할 내용들이에요. 바보 멍청이라도 수천 번 반복하면은 이거를 잊어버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이거는 아, 이런 게 있구나. 자, 그리고 삼항연산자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배웠었죠. 삼항연산자는 요거라고 했죠. 특정한 조건을 물어보고 그 다음에 요거냐 또는 요거냐. 그래서 이거 두 개의 콜론이 뭐냐라고 했을 때 이거는 요걸 뜻합니다. 서로 대치되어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VS는 뭐예요? 얘 아니면 얘가 이겨야 되는 상황이잖아. 그래서 삼항연산자도 마찬가지로 조건 거기에 따라서 요거 또는 요거 이런 식으로 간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조건문하고 반복문 간단하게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조건문 같은 경우에는 뭐 두부 사오는 거 가지고 얘기 이렇게 예를 하나 들었었죠. 자, 그래서 조건문 같은 경우에는 만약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두 가지의 갈림길이 나왔을 때가 조건문이라면 반복문은 언제까지 뭘 해라, 기한을 정해주는 게 조건문 아니 반복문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네가 온 시간이 9시 45분이면 운동장 10바퀴 돌고 와 라고 했을 때 요거는 조건문, 그리고 10바퀴를 돌아라, 얘는 반복문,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두부 얘기도 간략하게 했었고요.
자, 그래서 이 조건문 같은 경우에는요, 이게 중요합니다. If 이 안에 있는 값이 true면 참일 경우 실행되고요. 참이 아닐 경우에는 아예 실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if 안에다가요, 이렇게 true라고 참을 집어넣어 버리면 얘는 무조건 실행이 됩니다. 근데 그렇게 쓰는 사람은 없겠죠. 당연하잖아. 무조건 실행하려면 if문을 뭐하러 써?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쓰지. 근데 이제 그런 상황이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 가지고 우리가 간략하게 또 한번 if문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자, 지금 이 if문 같은 경우에는 조건이 이거죠. 두부값이 500원보다 크냐? 라고 물어보고 있죠. 그러니까 뭐야? 두부값이 500원 이상이면 뭐하라? 외상으로 사와라. 근데 두부값이 이거 이상 아니라 초과죠. 아무튼 두부값이 500원을 넘지 않으면 이거는 실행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자, 이 예를 가지고 우리가 한번 새롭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패키지 먼저 하나 만들어 줄게요. 자, new하고 패키지. 자, STS에서는 여러분들이 느꼈을지 모르겠지만 이클립스보다 뭔가 선택하는 게 많아요, 되게. 그런데 뭐 헷갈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딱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보면 돼. 자, 그래서 얘도 챕터에 ex04로 해가지고요. If 뭐 stmt, 자, 이런 식으로 패키지명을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요. 우클릭해서 new class. 자, 클래스 이름 무조건 대문자라고 여러분들한테 얘기했죠. 자, stmt, statement 약자입니다. If 해가지고 if statement에 관한 내용을 이렇게 만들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에 public static void main, main method가 존재해야 된다. Main method가 왜 꼭 존재해야 되는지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알 거라고 했어요. 지금은 그냥 아, 클래스 만들 때 메인이 있어야 돼. 이 정도만 알면 된다고 했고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개발 공부하다 보면 막힐 때 있어요. 어, 이거 뭐지? 막 이렇게 이해 안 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순차적으로 앞에 있는 내용이 이해돼서 뒤에 있는 내용도 같이 이해되면 참 좋은데 그러지 않은 경우가 더 많아요. 하다 보면은 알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이게 이래서 그렇구나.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앞에 거 이해 안 되면 죽어도 못 넘어가는 사람들이 있어. 그런 사람들은 개발 공부하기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따지고 들면 격가지를 계속 쳐가지고 가야 돼. 그런데 우리는 시간이 한정적이죠. 우리 6개월 안에 다 끝내야 되잖아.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의문이 생기는 건 뒤에서 보통 해결이 다 됩니다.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할 거예요. 이건 일단 알아두세요 라고 하는 것들은 뒤에 가면 알 것들. 근데 내가 특별히 그런 언급을 안 했는데 뭐지? 싶은 건 바로바로 물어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public static 이거 뭐지? 뒤에 가서 나와요. Void는 근데 우리 이미 배웠죠. 그리고 이게 스트링 요거는 내가 언급은 특별히 안 했습니다만 이건 뒤에 가서 나오는 건 아니고 그냥 여러분들이 물어보면 얘기해 줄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를 굳이 언급 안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지금 당장 쓰이지, 지금 당장이 아니라 요즘 거의 쓰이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가 우리 한번 자, 두부가 있으면 사와야 자, 하는 경우를 한번 우리가 만들겠습니다. 자, 우리 규칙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칠 때 따라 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오프라인에 있으면 치는지 안 치는지 소리만 듣고도 다 압니다. 자, 얘는 단축키도 마찬가지예요. sys의 컨트롤 스페이스 누르면 이런 식으로 단축키 다 됩니다. 자, 여기다가 이렇게 맨 처음에는 철수가 가게에 가게 되죠. 자, 그리고 집에 옵니다. 자, 그런데 가게에 갔다가 집에 오는 거는 무조건 해야 될 일이죠. 그런데 선택에 따라서 갈릴 수 있는 게 두부가 있는 경우에 사오고 없는 경우에 다시 돌아오는 경우죠. 자, 그러니까 여기다가 if를 넣어주는 겁니다. 자, if 조건이 들어가요. 자, 근데 조건은 뭐냐면 두부가 있으면이죠. 자, 두부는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냥 뭐 개발적으로 말고 그냥 두부 보통 어디에 있나요? 그렇죠? 두부 박스나 뭐 냉장고나 있는 데 있겠죠. 그래서 이 두부를 담고 있을 걸 하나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래서 두부 박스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부 박스에 두부가 빵이면 두부가 없다라는 얘기겠죠. 근데 두부 박스에 두부가 1 이상 있으면 두부가 존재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만약에 두부 박스에 두부가 있다 없다는 뭐예요? 0보다 크면은 일단 있다라는 거잖아. 0보다 큰 건 1이니까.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두부를 산다.
자, 그래서 한번 우리가 실행을 시켜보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부가 있죠. 아, 두부가 없죠. 그러니까 두부를 사지 않고 가게에 갔다가 바로 오지만, 자, 만약에 얘가 두부가 뭐 예를 들어 1이라도 있다 라고 할 경우에는 이제 얘기가 달라지겠죠. 이 경우에는 두부를 사서 집에 오는 거죠. 자, 이것처럼 if문은 특정 상황에 따라서 이게 걸릴 수도 있고 안 걸릴 수도 있고, 자, 이런 경우에 사용한다는 겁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